안녕하세요, 용사님들. 예, 어둠의 강원기와 맞서 싸우는 하얀 강원기입니다. 오늘은 어, 십칠 성 유니크 에픽 흑칠흑이 과연 괜찮은 선택지일까에 대해 알아봅시다. 우선 예, 십칠 성 유의 흑칠흑 얘기가 나오는 가장 큰 이유는 어, 당연 값싸진 노작값과 세트 효과 때문입니다. 칠흑 이전 가장 좋은 세팅이 사여명 오보장인데 오보장을 밀어내고 이칠흑 효과, 어, 사여명을 밀어내고 사칠흑 효과를 받으면 전투력이 얼마나 올라갈지에 대해 살펴보아요. 이론상 사여명을 지키고 사칠흑을 받는 경우의 수는 마기산 몽벨의 마도서와 브라를 얻는 것인데요. 어, 마도서 같은 경우 노작값이 그대로 매몰된다는 점과 어, 블랙하트는 성능은 정말 질입니다만 삼 주마다 칠, 팔억가량의 유지비용을 부담할 것이냐가 문제입니다. 에, 가회시 달려라도 있는 놈들은 어, 그래도 회수라도 된다는 점을 고려하여 에, 노작이 제일 싼 내부위를 놓고 분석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어, 칠흑 세트 효과의 영향력이 얼마나 파격적인지를 느껴보기 위해 일부러 아이템 자체 성능은 오른쪽에 십팔 성 여명 보장템들보다 스공이 떨어지게끔 옵션을 설정하였습니다. 실제로 직작을 한다면 렙제가 높아 추업도 더 높을 것이고 작도 그 카놀 긍떡작에서 그치지 않고 푸악공 완작까지 해주면 실제로는 오른쪽 아이템들보다 자체 성능도 더 우위일 것이에요. 사여명 오보장 세팅을 하였을 때의 전투력은 다음과 같습니다. 방문은 약 구십 퍼센트 정도 되고 태섭이라는 점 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제 파풀마와 분자벨을 버리고 흑몽벨과 흑기산을 착용해 볼게요. 이칠흑이 들어오니 전투력이 약 백만 정도 상승함을 볼 수 있군요. 삼칠흑으로 넘어간다면 오히려 전투력이 낮아지는 기이한 현상을 보실 수 있어요. 따라서 칠흑 세트는 이 세트 아니면 무조건 사 세트라는 걸, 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어서 사칠흑을 착용한 결과입니다. 예, 칠흑 내부의 전부 자체 성능이 기존의 여명 보장들보다 낮음에도 불구하고 사칠흑 세속을 받았을 때 사여명을 깨고도 전투력이 이백사십만 정도 올라갔군요. 자, 이제 커포 루컨만은 버리고 브라를 채용하여서 사여명 사칠흑을 가게 된다면 어떻게 될지 살펴봅시다. 뭐 마도서를 넣는 게 정배지만 예, 태섭의 템이 없어서 실블링 구퍼공 십보다 성능 구린 거공을 대신 넣어줄게요. 와, 브라가 거의 치트키 수준이죠? 어, 자체 성능이 더 구린 칠흑들을 넣어줬는데도 방문은 구십사 퍼센트가 되고 전투력은 칠백만 가까이 올랐네요. 에, 정리하자면 흑칠흑 분명 성능이 괜찮은 세팅이 될 수 있어요. 다만 뒤가 없는 세팅이라는 점과 사실상 브라가 메인이라는 세팅인 점을 고려해 장차 이십이 성 둘둘까지 바라보는 본캐에게 주기보단 평생 아이템들 짱 박아놓고 주보돌이 노예로 키울 심산인 부캐에겐 낭만 넘치는 선택지일 수 있겠습니다. 하실 거면 겨우 이딴 템에 십팔 성을 누르는 자충수는 절대 두지 마세요. 흑칠흑이 아니라 그냥 흑흑이 될 수 있으니 말이죠.
개인적으로 가성비 칠흑을 껴보고 싶다 하시면 최소한 십팔 성 이십칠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에디 유니급 정도는 가셨으면 합니다. 아무스탯 윗잠 세 줄은 메소딸깍질의 영향으로 어, 자본만 좀 있다면 대장장이질을 해볼만 하게 됐으니 말이죠. 내 거 삼십 퍼센트 뜨면 쓰는 거고 다른 스탯 삼십 퍼센트는 팔아치우는 식으로 말입니다. 다만 어, 걱정되는 게 장큐 명큐가 다 없어지면서 이 이십일 주년부터는 유니크 잠재에도 딸깍질 한 번에 삼, 사천만 메소를 들이부어야 하는 게 참 아이러니하게 됐습니다. 여명 보장에 메소 딸깍질하긴 아깝고 뉴비들에게 초장부터 칠흑 노작을 어, 끼라고 얘기해 줄 수도 없고 말이죠. 어, 그 추후 메소스급처와 이벤트 재화 리뉴얼 되는 걸 봐야 전략이 명확해질 것 같네요. 아우 창섭시치! 마지막으로 어, 메소딸깍질로 흑몽벨과 흑커프를 만드는 과정을 쿠키로 실어둘게요. 보실 분들은 참고하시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안녕!